<laughs> 아주 열심히 그루밍을 하는구만. 아랑아, 오빠 그루밍에 왜 갑자기 얘가 멍해졌냐? <laughs> 너 표정이 왜 그래? 씨바, 그루밍 해봐야 털 또 자라는 거 이거 씨 맨날 해봐야 소용도 없고 씨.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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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야, 진짜 너희 둘이는 천생연분이다 진짜. 아, 저거 아픈데. 더 해달래. <laughs> 가만히 있어. 리랑아, 가만히 있어. 아랑이가 해줄 때 가만히 있어. 내가 가만히 있어? <laughs> 아랑아, 너 표정이 왜 이래 자꾸. 왜 이렇게 나한테 화난 거 아니야? 글띠 글띠 글띠. 잘한다 잘한다. 어이구 잘한다. 너 이 새끼 너 왜 이래 나한테. 에? 뭐야 디바. 야, 리랑. 나도 이제 봐라. 더. 슉. 그루밍. 그루밍 해달라고. 에? 아! 그렇지 그렇지. 물고 나서야 해주네. <laughs> 병 주고 야! 아! 물었으니까 해줘 그러면. 아니야. 아! 그루밍 해달라고. 그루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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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루밍.